<clears throat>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밝을욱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직 취하시고 잠이랑 술에 아직 취하 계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파티에서 노쇼를 담당하고 있죠.
저, 정신 말끔, 말끔해요.
술 얼마나 드셨어요?
아이, 아이, 그냥 그 샴, 샴페인 약간 조금 마셨어요. 맛만 봤어요, 맛만.
음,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아, 근데 그렇게 개운하게 잔 거야?
음, 아, 음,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술, 술찌신가? 술찌?
음, 아, 네. 저 술 되게 못 마셔요.
아, 근데 샴페인 몇 잔 조금 마셨다고.
바로 골로 가버리고.
아유, 또 이거 갈굼 당하겠네, 이거.
내가 볼 때 이천이십삼 년에 님 계속 그걸로 회자당해요.
<laughs> 나 새해 첫날부터 놀자온 거네, 생각해보니까.
그래, 내가 계속 말했잖아.
그, 다른 날도 아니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와우. 이천이십삼 년은 좋은 일밖에 없겠는데요? 나 이번, 이번에 바람의행방 처음 해보네.
저 중계요, 저 해설.
<laughs>
야, 이게, 이게 바람의행방 프리미엄이네, 프리미엄이야.
아, 여기 근데 숨기 쉽거든요, 생각보다.
나일님 지금 뒤에 보시면 박스가 따라가고 있을 거거든요?
예? 예? 네?
아, 본인이 박스다?
아.
그럼 박스만 잡으면 되겠다.
그죠? 박스만 잡고 저희 놀까요?
어? 생각해보니까 나일님이 아니라 람비님이었네요.
뭐야 이거, 씨. 왜 날 따라와?
여기서 또 첫 번째로 잡히면 되게 웃기겠네요, 상황이. 그쵸?
아유, 저 이래봐도 개고수예요, 이거.
처음이라고 하셨잖아요.
보통 저런 말 하는 사람들이 먼저 죽더라고.
아이.
보통 저런 말 하는 사람들이 잘 못하더라고요.
음, 슬슬 화가 나려 하는군.
술이나 깨 이 양반아.
어, 무서워.
오.
생각해보니까 사면님이 헌터잖아.
그래서 저희 도망가야 돼요.
가오를 무조건 이- 먹어야 되거든요. 이 게임은 원래 가오 못 먹으면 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 누구 걸렸다. 누구, 누구 죽는 거 아니겠지?
보인다는 거지? 어, 무서워!
이 마을에도 피바람이 불겠구만.
<laughs> 말 조심해야 돼.
와, 저걸 지나간다고? 이 게임이 끝나면 고향에 돌아가.
밝을욱에게 잠을 깨라고 말할 거야.
Wake the fuck up.
Bright U K.
어, 어, 깜짝이야.
아, 첫 탄은, 첫 탄은 지나왔네.
아, 이거
아하하하.
아니, 아니, 지적, 지석진 아웃도 아니고 왜 자꾸 나 처음에 걸려.
쉽지 않네.
저거 고리가 사기라니까, 고리가.
어이, 람비, 준비는 됐나?
아니.
당연하지, 박.
살다 살다 내가 이거 해설을 다 하네. 아, 이거 큰일 났죠.
아, 어, 나 이거 진짜 완벽한 위장술인데. 아니, 나 어디 있는지 한번 궁 안 쓰고 한번 찾아봐요. 나 진짜 이거 완벽한 위장술이거든?
완벽한 위장술이라고 설마, 잠깐만. 나을 것 같은데?
진짜 완벽한 위장술이야.
아, 저, 저 사람 그, 그 짓 할 때밖에 저 말 안 하는데.
나 너무 완벽하게 숨었다니까, 지금.
디지털 때문에.
아, 근데 아직 가오 안 썼죠?
안 썼죠? 아,
어?
음.
음...
야, 감금의 저주야, 심지어. <laughs>
음...
저분은 한 놈만 팬다요. 한 놈만 팬다.
이미 다 팼는데요?
아.
<laughs>
다 패고 혼자 남았는데?
아, 맞아, 맞아, 여기 있었지.
계세요?
음...
어, 근데 감금의 저주 썼는데도.
찾았다. <laughs>
아.
아, 이게 잡히네.
어디에요?
다섯 명이어서 한 명 쉬는 거냐고요? 아니요. 뭔 소리예요.
<laughs> 아, 음, 아니 저희,
원래 다섯 명이 될 일이 없었어요.
이거
아 저희 저희
맞습니다.
해명은, 해명은 웅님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누가 상식적으로 바람의 행방 합방을 하는데 다섯 명을 잡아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저희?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예?
아니 왜 왜 아니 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왜 말이 안 된다 생각해?
생각을 해보시면은 바람의 행방이 네 명밖에 안 하는데 다섯 명을 합방을 잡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딨어요.
아니 해설 해설자 해설 해설자 한번 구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요.
<laughs>
우리 열한 명, 어, 열한 살짜리, 어? 사촌 동생도 안 그래요. 예. 네 명이서 놀자고 했는데 다섯 명을 데리고 오는 그런 몰상식한 행동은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 네 명이었는데 한 명이 마이너스 일이 됐다가 플러스 일 됐다가 플러스 일이 된 거죠.
음, 어, 여러분, 일 빼기, 어? 일 빼기 일, 사 빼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하면은 오잖아요.
그게 뭔 것 같아요, 밝을욱님?
노쇼요.
잘 알고 계시네요.
<laughs>
음,
아, 여기야?
어, 와, 와이너리 와이너리 이것도 악질 맵이거든요 이거.
이 근본인데 악질이야.
아, 여기 이기기 힘들거든요.
아 심지어 나엘님 나엘님 지붕 올라갈 줄 아시죠?
여러분, 지붕 밴 합시다, 지붕 밴.
아,
지붕 밴이라뇨.
예, 지붕 밴 합시다, 양심적으로.
아, 지붕 밴 해야 되나?
저 무시하지 마세요.
이거 지붕 밴 합시다. 솔직히 지붕 밴 해도 여러분 이길 수 있어요. 지붕 밴 합시다. 솔직히 양심적으로 이거는 해야지.
아, 그런가요? 아, 이거 좀 고민되네.
예.
어떻게 하지?
이건 지붕 밴 합시다. 아무리 그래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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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치, 그치.
지붕이 좀 많이 아쉽네요.
아이, 어쩔 수 없지. 아유.
뉴비 난이도 해야지, 뉴비 난이도.
저 바람행방 세 번째예요.
아, 지붕이 안 된다고?
네.
아, 지붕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오, 수정나비다. 개맛있다.
어, 근데 저게 보이네.
아, 누가 누가 지붕이 올라간다고 그래요? <laughs> 아, 보이나?
<laughs> 와, 배려가
잠깐만, 나 이 사람
어, 근데
넘친다, 디오나.
보이는데?
<laughs>
이게, 근데 이게 왜 보여? 저게 원래 보이나?
보여요.
와, 이거. 근데 양심이 없네. 밴하자고 했는데. <laughs> 확실히 양심을 한번 버리면은 다음에도 버리기가 쉽지.
사라졌어.
나엘님 지붕 밴이에요, 지붕 밴.
아니, 밴하자고 했잖아요. 왜 저희를 미, 못 믿어요?
양심상 지붕은 안
왜 저희를 못 믿어요?
왜 못 믿냐고요?
올라갔겠죠.
어, 수정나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지붕에서 계속 느낌표가.
그 위아래로도 될걸요? 예.
여기 다운 와이너리 여기 수정나비 디오나가 다, 다 때려잡는데?
인사를 처음으로 잡았어.
저희 지붕은 아니네. 어.
그래, 지붕은 아니에요, 저희.
어, 지붕은 아니네.
이제 저거 먹으러 가면 되겠네.
음, 맛있다.
가오까지는 아니고 죽었어야 되는데.
아!
<laughs> 아니, 이 분 남았는데 나 혼자 남았다고?
아, 큰일 났네.
아이, 가오 없잖아. 이제 이제 날 날 <laughs> 나 람비 한번 찾아볼까?
생각이 지붕에서 떠나질 못하시네.
아니, 난 지붕에 안 숨었다니까?
이 시대에 남은 최후의 양심.
아, 한숨 자고 와야 되죠? 아, 피곤하네.
음, 이거 게임이 재밌어지겠는구만.
흠.
슬슬 화가 나려 하는군. 어? 이게 잡힌다고?
와우.
어, 어, 축하해요.
아니, 이게 잡힌다고?
진짜, 진짜 축하해요.
와우. 와,
와,
대단해.
쌉고수.
너무 잘하신다.
와, 하이돈 부시 망했네.
왜 잡?
와우.
너무 잘하신다.
와, 너무 잘하신다.
와우.
어, 다음부터 안 봐줘도 되겠다.
This, this is crazy. Oh my god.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다음부터 안 봐줘도 되겠다.
아, 저 화장실 좀.
와, 이제 노, 노쇼다더니 이제 화장실도 간다고?
와.
나 같으면 참았어.
이게 사람이 한번 진짜 양심을 버리면은 번째는 쉽다니까요.
아니, 좀, 씨, 먼저 잡혔을 때 갔다 오면 되는 거를 끝나고 간다고? 아니, 이거 좀.
저 지금 구독 리액션 못해요. <laughs> 안 돼요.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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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싶어요. 해주세요.
왜 저희는, 저희는 시청자가 아닌가요?
진짜요. 진짜로.
안 돼요.
그냥 저희는 소통을 하는 시청자를 생각하고 리액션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 진짜예요?
예.
네, 진짜 해주세요.
다 끝나고 웃어주세요.
네.
<laughs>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아, 미치겠네. <clears throat>
왜 안 하세요?
아, 지금, 지금 방송 리액션 하시기 직전이에요?
네, 지금 저 구독 저거 한다고 뭐 이제 한다고 하거든요?
네. 진짜
아, 잠깐만요. 선글라스 좀 낄게요, 그러면. 아, 좋습니다.
자, 한번 해보십시오.
집중 좀 제대로 해야겠다. 정,
칠 개월
와우.
한번, 한번 가보시죠.
감사합니다.
어, 야, 허리 좀 펴고, 어.
음! 아, 귀 좀 팔까?
음. 아, 준비됐습니다. 예.
네, 준비됐습니다.
네? 끝났는데요?
경건한, 경건한 마음으로.
에?
아, 끝났는데요?
무슨 소리예요?
저희가 못 들었어요. 다시 해주세요.
저희가 못 들었잖아요, 지금.
<laughs> 아니 왜 공연할 때 등 돌리고 있다가 <laughs> 끝나고
아니, 뭔 소리야. 다시, 다시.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성의 없이 리액션을 한다고?
아니 끝났어요!
다시 해.
아니 저
다시 해.
다시 해.
일곱 번이나 짖었단 말이에요!
다시
이거,
다시 해.
해.
이거, 이거 약간 실망해버릴지도.
아, 이거, 이거 다시 안 하면 이거 발그룹급 노쇼 이겁니다.
아니
이거 논, 논란 돼요, 이거.
<laughs> 잠깐만, 그건 이상한데?
아니 그게 어떻게 그거랑 같을 수가 있어요?
그건, 그건 좀 이상한데?
노쇼 논란 제 유튜브에다가 박제 딱, 딱.
딱딱 그냥.
이거 왜 근데 안
새해 첫날부터 노쇼를 한 사람이 있다 하면서 딱딱딱.
새해 첫날부터 리액션을 대충 하는 사람이 있다?
와.
와.
아, 이거, 이거 리액션 한 거 참 나중에 참고 좀 해보려 했는데 안 되네, 이게.
웅님이 저거 하라시게요?
짖으면 됩니다. 짖으면.
<laughs>
그 리액션은 짖으면 됩니다.
어, 웅님, 밝을욱님, 그 노쇼 리액션 한번 하죠?
네. 아, 안녕하세요, 밝을욱입니다.
네.
네.
아, 여러분들 모두 사랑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 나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들으면 좋지 않아?
아니요? 잠이나 깨라고요.
그거보다, 그거, 그거보다 제 시간에 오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요?
왜?
아! 오, 천재인가?
천재?
하지만 그건 이미 늦었네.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지금 사매님 지금 조준하고 있는 거 안 보여?
그래서 나엘님 안 해주세요?
네? <laughs>
아, 왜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빨리 해주세요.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게임 돌리지 마시고 빨리 해주세요.
아, 빨리 해줘!
아, 해줘!
아!
해줘!
아니 그냥 개 짖는 소리예요.
이, 이, 오!
오, 해보세요.
굉장히 관심이 갑니다.
오.
아니, 아니 즐겨구독 감사합니다.
살면서 이렇게까지 관심을 가진 적이 없어.
이게 뭐 하는 거야?
왜, 왜 음소거 되죠?
왕왕, 왕왕왕왕,
중간에?
왜지?
왕왕왕왕.
왜?
감사합니다까진 들었는데 뭐지?
근데 감사합니다 하고 거기까지 들어왔는데 갑자기 음소거 되고.
혹시 감사한 게 개소리인가요?
네.
그럼 좀 논란이 있겠는데?
개, 어디서 개가 짖는데요?
아 이거 디코로 소리가 안 들어가나 봐요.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방송으로 볼게요.
그러면 그것만 따로 녹화해서 공유해주세요.
방송으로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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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해주신다고요?
네. <laughs>
아, 여기도 맵이 더럽거든요.
친구 이름이 뭐였지? 이 친구 이름이 사, 사금이야 코코, 코코미였나?
네?
신한 염전.
네?
염전주, 염전주.
아, 제 헌터네요.
아니요.
잘 도망가 보십시오. 지금 스키 든 사람 누구야?
그거 님 안구에, 안구에 묻은 거.
아, 내, 내 눈이 건조한 줄 어떻게 알고.
왜냐면 자다 일어났으니까.
잤으니까. <laughs> 자,
아이, 또, 또 이거 이공이공 발굴을 보여줘야겠는데? 하루에 원신 기본 열 시간은 하는 그 발굴 보여줘야겠는데?
그래서 지금은 뭐, 뭐 안 하냐고.
<laughs> 지금 일주일에 한 시간 한 그런 기분인데요? 음, 테페이의 복수. 아, 다행이다. 이거 진짜 친구들끼리 했었으면 지붕 위에 올라와가지고 티비 하는 놈도 있었을 텐데.
할까요, 그러면?
아니요.
예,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그 짬바가 안 된다는 거죠.
나 신당했는데.
지붕 위에서 티배깅을 할 만한.
어, 까마득하다, 까마득해. 음. 나한테 명령질 하지 마라.
제때 오키나이 이 양반아, 씨.
저게 껍질 위로 올라간 사람 없지?
저리 저리가 저리가 다른데 다른데.
뭐야. 뭐야, 저기, 저기 왜 라이덴이 있냐? 저거 뭐냐?
나,
살려주세요. 한 번만
어?
나 잡아, 나, 나
살려주세요.
야, 라이언 슈가 왜 저기서 스파이질 하고 있어?
잡아주십시오. 나 잡아주십시오 하는 건데, 저거는.
저 녀석 집에만 있더니 결국 저항군의 본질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 알아버렸구만.
바로 신한 염전이라는 걸.
그 마음가짐 일부터 열까지 똑똑하게 가르쳐주지. 아, 망했는데? 다 어딨냐? 나 저거까지 뺏겨버리면 자존심 잃어버릴지도 몰라.
어, 너 뭔데?
어, 고마워요. <laughs> 아, 근데 여기 지붕 어떻게 올라가?
아까 올라가지 않았어?
근데 아직 한 명도 못 잡았거든요. <laughs>
<laughs>
웃지마!
아니, 본인 개고수라고 했는데 지금 한 명도 못 잡았거든요.
아, 아, 그런, 그런 피지컬 이슈가 있었, 있었네.
이제 일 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아니, 적어도 날님은 잡아야죠.
네?
아, 역시 고수라고 했던 사람이 까고 보면은 못하는.
에이, 분위기가 겁나 싸해.
가장 못하는.
와, 진짜 그 말하자마자 바로 쌓여졌어, 근데.
하긴
어? 나 왜 이렇게 개 못하지?
뭐 다른 이유가 있나요? 못하니까. <laughs>
너 개 못하잖아.
이 치치가 왜, 왜 매달렸냐 저기?
못하는데 이유가 있나? 진짜 한 명도 못 잡는 거야?
잠깐만요, 제 자존심을 지켜주세요. <laughs> 제 자존심을 지켜주세요.
아니 근데 왜 그거 안 쓰세요?
아, 고마워요.
어어어.
어?
어? <laughs> 아니 잡히려고 나간 거 아니야.
어?
잡히려고 잡히려고 나간 거 아니에요. 이거 잡히려고 나간 거 아니야.
아이, 근데 잡히셨다. 아니, 결국 잡혔잖아, 근데.
그래, 한 명이라도
왜 거기 계세요?
아, 뭐 이게
잡았으면 됐지.
아, 이거 못하시네, 이거.
<laughs> 아니 왜 거기 계세요?
에휴, 나엘님이 또 안 잡히면은 한 명도 안 잡히면은.
아, 개 못하시네. 아.